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저한테 적용을 해보면, 저도 사실은 어, 한때는 일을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교회에서. 그리고 또 제 개인적인 생활에서. 그래서 어떤 일을 해서 어, 퍼포먼스를 높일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위해서도 좋은 것이다라고 제 임의적으로 해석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제가 일을 잘하는 게 중요해요. 일을 못하는 건 핑계가 안 돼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을 못하는 거는 사실은 어, 게으름에 대한 또 다른 핑계거리일 수도 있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일을 잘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만약에 제가 일을 하는 백그라운드, 다시 말해서 백그라운드 혹은 이 저희가 그 밑에다 깔고 있는 배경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시하시는 방향이 아닌 그런 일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반드시 그 일은 아무리 외부적으로 보기에 성공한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하이 퀄리티의 퍼포먼스를 보이는 것 같아도 어, 예수님 사이드에서 보면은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생각하게 된 것은 현재 상태의 내 믿음에서 어, 하나님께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요구하시는 분량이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나는 그 부분을 얼마나 파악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가 그 파악한 부분만큼을 얼마나 제대로 수행하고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마르다와 그 마리아의 케이스를 보통 교회에서 아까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니네가 예배드리는 것이 더 좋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이 당시의 정향으로 봤을 때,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바리새인들이나 그런 어떤 유대, 유대의 그의 어, 시대적 풍습을 봤었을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자가 예수님 발치에 나아가는 것도 희귀한 일이었지만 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한다는 것 행위 자체도 엄청난 의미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뜻 그냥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마르다가 마리아보다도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나 이해가 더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단지 예수님께서 여기서 안타까워하시고 처음에 지적을 하신 것은 내가 네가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는 알지만 네가 지금 네 믿음의 수준, 네 현재 상태에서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을 하려다 보니, 그러니 네가 어, 지금 정말 마리아에게 중요한 것이 뭔지, 다시 말해서 마리아에게 필요한 것은 오히려 믿음을 기를 수 있는 유일한 근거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인데 그 말씀을 듣는 행위 자체가 너에게 거스르는 것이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걸 저는 어디서 근거를 찾았냐면 어, 마리아가 오히려 더 좋은 쪽을 택했다. 그리고 이건 절대로 뺏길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을 그 부분에서 포인트를 잡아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누구 상, 누구의 대상으로 좋은 편이겠느냐는 거예요. 생각을 해봤을 때 오히려 이건 역설적으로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 가장 좋은 베스트 초이스다. 왜냐하면 그만큼 그걸 또 한 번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마리아는 아직 그만큼 오히려 마르다보다도 예수님하고 아직 커뮤니케이션 한마디 못할 만큼, 그리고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만큼, 그래야 그 들음으로 인해서 믿음이 생길 만큼 마르다보다도 믿음이 아래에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마르다는 자기가 어느 정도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을 갖고 있었으나 자기가 할 수 있는 분량 이상의 것을 하려다가 오히려 그것이 분주해지지 않았을까. 그런데 뒤로 가서 하나, 둘, 모든 예수님께서 직접 그 행하시는 모든 사건들을 겪고 났더니 똑같이 여전히 마리아는 일을 하고 있지만 그때는 지혜롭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평했다는 말이 없고, 마리아는 예수님을 들은 이후에 미동도 않고 있고 예수님께 계속 감정적인 토론만 했던 마리아가 나중에는 예수님께 자기 고백적인 행위를 하게 된 것이 아니겠는가. 저는 이런 측면에서도 한번 마리아하고 마르다의 얘기를 풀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고, 이상입니다.
이번 콜로키움이 어, 우리 어, 나 교수님과 또 목사님 사이에 이 귀한 이 교배를 기여한 게 기여한 것 같아서 대단히 어, 이미 굉장히 뿌듯합니다. 두 교수님 그 밝혀놓고 보니까 여기 지금 이 두 여교수님께서 마르다 입장을 많이 넘어가신 것 같은데 혹시 뭐 말씀 더 덧붙이실 거 있습니까? 특별히
덧붙일 것 같고 그냥 이구 교수님 아직, 아직도 집에서 사모님 해주는 밥을 먹고 있구나. 너무 부러워가지고.
저는 그 조금 전에 마 교수님 말씀하셨을 때 그 이제 어, 이 본문을 그 일과
마이크를 쓰셔야죠, 여러분들.
네, 제 목소리가 마이크를 잘 타거든요. 그래서 그 일과 어, 말씀을 듣는 것의 구도로 보지 않는 것이 좋겠다 말씀하신 것에 저도 많이 공감을 하고, 어, 그런 면에서 그 사실은 일과 저는 이제 기도로 표현했는데 일과 기도가 사실은 이제 거기에는 공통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에 주목을 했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아까 이제 맨 마지막에 한 가지 일, 그 한 가지 일을 선택했다라고 말해 저는 이제 사실 계속 그 궁금했어요. 그 한 가지 일이 무엇일까? 근데 그 한 가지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아, 행함이냐 아니면은 말씀을 듣는 것이냐 이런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아, 아, 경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제가 봤을 때 아, 같은 일을 할 때도 아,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어떤 사랑의 근거에서 했을 때하고 사람을 보면서 사랑을 근거했을 때하고 일을 하, 위해서 그냥 일을 할 때하고 상당히 큰 차이가 있고, 사실 기도도 마찬가지인 게 얘기했었던 그런 조금 더 다른 차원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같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저, 저는 사실 마리아 편이었거든요. 이쪽에 오른 왼쪽이 마리아거든요. 이쪽이 마리아. 이국운 교수님께서 우리는 어, 아무 쪽도 택하지 않았다고 얘기한 것 같은데 저는 마리아라고 얘기를 했, 했는데 제가 사실은 언어학을 하지만 이 커뮤니케이션에 상당히 약합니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마리아를 참 이렇게 옹호하는 말을 열심히 했는데 아무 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laughs> 어, 하여튼, 아, 근데 하여튼 이제 사실은 뭐 마리아를 편하게 하기보다 그 one thing이라는 것이 어떤 어, 이 행함과 어, 기도의 선택을 하는 그런 one thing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도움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 교수님들 말씀을 좀 이렇게 듣고, 아, 여러분들에게 좀 내놓기 전에요. 제가 이 소개를 하, 아, 이번 그 모임을 소개를 하고 드리면서 요한복음 십일 장하고 십이 장에 있는 구절들을 좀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십 장, 누가복음 십 장에 있는 요 짧은 구절 말씀, 어, 하고 요한복, 요한, 아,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들을 조금, 아, 이제 같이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뭐, 예, 읽지는 않겠고, 음, 저는 그 한 가지 좀 같이 생각해봤으면, 제 입장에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까 아, 그 우리 김성옥 교수님 말씀하신 그 바로 그 뒷장면입니다. 이제 이게 이, 그, 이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어, 이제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나사로가 살 것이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마지막 날 부활에 다시 살 줄 내가 아니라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더니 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제 고백을, 부활신앙이 어찌 보면 고백되고 있는 건데요. 그 다음 장면입니다. 이십팔 절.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형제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이제 이때까지도 마리아는 그냥 자기를 나사로의 죽음을 이제 위로하러 온 유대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뒤에 보면. 근데 그 마리아를 불러서 마리아, 마르다가 한 말입니다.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성경은 지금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야 가서 마리아 불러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안 했는지 침묵하고 있어요. 기록된 대로만 보면 이십팔 절 이 말을 하고 부활신앙의 고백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형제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이게 아주 저는 이 두, 두 자매의 이 관계, 특별히 저는 언제부턴가 이 마르다를 아주 깊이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그, 그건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아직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밥, 밥, 남이 해주는 밥 얻어먹는 마리아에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굉장히 요 이십팔 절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라고 전해주는 요 마음씀이 아주 그 고와요. <laughs> 요새 잘 안 쓰는 말이죠. 곱다는 말. 아주 고와요. 참 고와요. 응? 자기 동생 마리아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짧은 말이지만 흠뻑 묻어나는 참 아름다운 말입니다. 이렇게 딱 그거잖아요. <laughs> 네, 뭐 이 정도. <laughs> 자, 이제 여러 그 학생들 또 여기 뒤에 교수님도 두 분 와 계신데 교수님들에게 좀 이야기를 이쪽을 좀 열어놓습니다. 여기 무슨 얘기든지 좋습니다. 꼭 질문을 안 해도 좋고요. 그냥 자기 묵상을 나눠도 좋습니다. 또는 어, 우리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제가 한 이야기들에 대한 코멘트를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자기 안에서 해결되지 않고 있는 어떤 문제를 그냥 던져놓는 것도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아까 처음에 전제했듯이 오늘 우리가 어떤 이 안에서 합의를 끌어내려는 데 목적이 있지 않고 이 본문에 대한 여러 해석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오십 분 안에 말씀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공칠학번 생명과학부 소속 김혜진이라고 합니다. 아, 일어서서 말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사실 아, 그 김성옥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걸 들으면서 굉장히 뭐랄까 그 저는 솔직히 여기에 왔을 때 마르다의 입장을 많이 듣고 싶어서 오고 또 나름대로 마르다의 입장을 많이 들어서 상당히 흡족한 <laughs> 입장이어서 <laughs> 사실은 질문할 거리는 마리아를 옹호하시는 교수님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왔었는데 이미 마르다가 목사인 상황에서 <laughs> 굳이 거기에 대해서 질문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한 가지 질문하고 싶은 거는 저는 사실 마리아의 신앙을 보면서 마리아와 야곱이 정말 유사하다고 생각하면서 왔어요, 여기에. 그 사실 마리아는 마지막에 그 행위라고 하시는데 끝까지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예수님만 보거든요. 그냥 갈구하고 솔직히 여기서 봤던 것도 잔치집에서 솔직히 예수님 오고 큰 잔치니까 잔치집에서 일꾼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자기 언니는 일하고 있는데 거기 가고 있다는 거는 자기의 책무를 조금 무시하고 자기, 자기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하지 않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 갔다고 저는 해석을 했었거든요. 그것이 장자권을 노렸던 야곱의 신앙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야곱의 신앙과 결부시킨 마리아의 신앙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마르다의 관점이 아니라 아예 마르다하고 독립적인 마리아의 그런 예수님을 갈망하고 욕망하는 신앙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마리아는 야곱이다. 마리아는 야곱인가? 이게 질문이 될 게요. 일단 뭐 문제제기를 받아놓고 또 교수님들 중에 답변하실 분이 있고 또 여러분들도 혹시.